뭐하노 또? 또 핸드폰 보나?
아이, 지금
아이고, 니 애들 밥 먹을 때 핸드폰 본다고 잔소리하지 마. 니나 핸드폰 좀 보지 마라. 맨날 핸드폰 보고 앉아서 밥 먹을 때마다.
아, 지금, 아, 지금 안 먹고 있잖아.
그래도 그렇지. 핸드폰 왜 상위에 올려가 있는데 밥 먹을 때는.
아, 지금 소품 보고 있다고, 이거 지금.
나중에 봐도 되잖아.
나중에 보면 언제 보는데? 또 이것저것 일 시키면은.
또 봐라, 또 봐라, 또 봐라, 또 토단다. 그럼 뭐 알아서 가고 끝내면 되지.
아니, 내가 할 말이 있잖아.
엄마 이기 물락하나.
아니, 이게 먹으려고 하니까 나도 지금 입이 있는데 왜 내 이야기는 안 들으려고 하냐고. 자리에 지금 아무도 없고 지금 엄마 혼자만 있고 내가 지금 소품 산다고 이야기까지 했으면 엄마가 넘어가 줄 수 있는 거 아니야?
내가 너무 오래 살았어, 예수마.
내 이야기를 들어줄 생각 같은 거 아예 안 하는 거야?
예수마! 할머니가 너무 오래 살았어!
방금 전에
아니, 밥 먹을 때 좀 해.
나는 당신 나이하고 너 엄마하고 둘이 보면 아빠가 가슴이 하다 정말로 답답하다. 좀 내가 그 말 좀 한 사람이 가만 좀 참고 하라 해도.
내가 나쁜 말 했는 것도 아니고 밥 먹을 때 왜 핸드폰을 보냐고. 애들한테 또 핸드폰 못 만지게 하면서. 그건 나쁜 말 아니잖아.
그래 나쁜 말 아닌데 당신도 그걸 한번 하고 말아야 되지. 그 자꾸 그런 이야기 해가지고.
나 한 번밖에 안 했는데 말대꾸를 꼬박꼬박 안 하나.
그래 옷에 해야 뭐 그 하나 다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지. 그리고 나이 니도 내가 볼 때는 엄마한테 막 사사건건 데리고 와고 그러지 마. 아빠 옆에서 보면 짜증날 때도 있어. 좀 그러지 마.
응,
막 따지도 이길 필요도 없어. 그 나중에 듣고 있다가 다 끝나고 난 뒤에, 어?
응, 응,
엄마 사실 아까 이렇게 했는데요. 나는 사실 이랬어요.
응, 응.
그러면 누가 뭐라 그러노?
10년 넘게 떨어져 있던 모녀가 붙어 살다 보니 툭하면 발생하는 의견 대립.
지소씨 미안해.
말로만
응, 미안해. 뽀뽀해줄까?
됐거든.
<laughs> 미안해. 사랑해.
너만 저렇게 해도 금방 안 풀린다. 속이 꽁하고 있다니까.
뭐 공하 뭐야고 말하 뭐야 낀데 뭐.
응.
이래도 내 자식이고 저래도 내 자식인데.
모녀 사이 전쟁이 늘 이런 식으로 끝나는 이유. 딸과 손주를 위해 엄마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나영 씨도 알기 때문입니다.